할렐루야. 오늘 저희들이 은혜 받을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5장 11절에서 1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5장 11절에서 14절 말씀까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404페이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5장 11절에서 14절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11절부터 내가 또 보고 들으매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기름 부어주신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옆에 사람에게 축복합시다. 영원토록 예수님을 찬양합시다. 성령님을 찬양합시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네. 지난주부터 우리가 지금 찬양 또 찬송이라는 그런 말을 가지고 우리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라든가 찬양이라든가 결국 찬송이나 찬양이라는 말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찬양이나 찬송이나 이런 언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것은 오직 하나님만 높여드려야 된다. 은혜는 우리에게 주시지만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높여드리는 것이 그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고 화답하는 것이다. 그리고 자랑해야 돼요. 할렐루야. 옆에 사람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하시고 축복하심을 자랑합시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찬송하는데 어떻게 찬송을 해야 되는가, 어떤 마음, 어떤 생각, 어떤 태도로 찬송을 해야 되는가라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고, 오늘 여러분에게는 성령의 찬송이 옷으로 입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첫 번째, 찬송을 어떻게 해야 된다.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곡조가 경건하면서도 현실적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곡조라는 말은 그냥 노래를 말하는 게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예, 곡조라는 말은 노래를 하는데 이 노래가 여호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노래가 어떻게 해야 돼요? 경건하면서도 현실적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현실적이어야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성경적이어야 된다는 말이죠. 분명히 성경에 맞는 곡조, 노래, 가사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은혜 받지 않는, 체험되지 않는 일들을 우리가 만약에 찬송을 한다면은 위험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시 한번 보고 시작. 곡조가 경건하면서도 지극히 현실적이어야 된다. 오직 성경이 중심으로 곡조가 노래가 되어져야 되고, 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사도 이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적인 가사가 지어져야 되고 노래가 되어져야 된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곡조가 이방 종교의 우상숭배나 불신자들의 향락을 목적으로 한 음악과 구분되어야 한다. 예, 지극히 세속적이지 말아야 된다라는. 그래서 지난번에 CCM이라는 부분을 제가 간단하게 언급을 하면서 CCM이 위험한 건 뭐예요? 지극히 대중적인 음악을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대중적인 음악을 만들면서 이렇게 곡조를 만드신 분들이 세상에서 흐르는 유행가의 그런 음악들을 인용을 해가지고 하는 경우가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예, 세상에서 유행하는 많은 곡들. 예, 물론 세상에 우리가 이 찬양의 곡들을 잘 만들면 세상에서 유행을 타는 곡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는 이 찬양이 어디가 많이 있었어요? 교회 안에가 있었다고. 그래서 막 우리 어렸을 때 해외에서 복음성가가 들어오고 복음성가가 막 성가집이 만들어가지고 목사님들이 막 보급했을 때, 저도 막 기타를 그때 막 배울 때, 그리고 이제 배우고 나서 청년 시절에 이 복음성가들이 얼마나 막 감정들을 터치해주고 은혜를 막 자랑하는지, 지난주에도 그런 이야기를 했지만 그래서 청년들하고 후배들하고 전 수요예배 마치면은 이 청년들 집에 안 가고 오늘 청년 모임실이 하나 있었어요. 저희 고향교회. 거기서 10시, 11시까지 기타 치고 찬양하고 기타 치고 찬양하고 찬양하다 울다가 찬양하다 기도하다가 아멘도 안 하시는구나. 여러분들 그렇게 안 해보셨어요? <laughs> 밤새서 찬양하고 싶어가지고 집에 가기가 싫어가지고, 예, 그럴 정도로 이 복음성가를 우리가 많이 불렀죠. 그래서 그렇게 찬양하고 있으면 예수 믿지 않는 우리 친구들이나 선후배들이 창가에 와가지고 들여다보고 가고 그랬어요. 예, 자기들도 막 노래를 신나게 그렇게 부르니까 기타 치고 막 그렇게 막 합창하면서 부르니까 지나가다도 들을 거 아니에요. 저녁에 놀다가도 밖에 들에 이 학교 근방에서 놀다가도 막 찬양을 얼마나 우리가 은혜롭게 막 하는지 와서 들여다보기도 하고 샘이 나가지고 돌로 유리창을 깨고 가고, 예, 깨지진 않았는데 그러고 가더라니까. 예, 왜 그랬을까요? 청년들 중에 남녀가 같이 모여서 <laughs> 그렇게 멋진 복음성가를 하니까 열받은 거예요. <laughs> 아마 그런 것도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참 저희들 어렸을 때 이 복음성가 때문에 온 동네가 막 시끌벅적했잖아요. 예, 우리가 또 제 후배들을 데리고 다니면서도 막 가서 동네 앞에서 막 찬양하고, 또 성탄절 이브날 새벽에, 예, 동네 앞에 집집마다 다니면서 성탄송 찬송하고 찬양하고 막 그랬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참 안타까운 게 세상의 음악들이 교회 안에 치고 들어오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어요. 예, 그런 과정 중에 이 CCM이라든가 복음성가를 잘 구분하고 구별해야 된다라는 것. 그래서 이 가사라든가 음악을 잘 분석해서 볼 때 지극히 세속적이지 않아야 되는, 세상의 유행을 타고 있는 그런 흐름이나 리듬이라면 웬만하면 빼고. 그래서 우리 복음성가에도 세상에 굉장히 유행한 곡들이 많아요. 어떤 곡들이 있어요? 아, 그렇지. 할렐루야. 맞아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하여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당신은 사랑, 그러면 너무 좋아하잖아요. <laughs> 자기들도 부르잖아요. 축복송이라고. 그런 거. 또 하나의 열매를 맺으며 그 찬양도 있잖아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시작 사랑을 드려요. 안 받으실 분들은 말고 받으실 분들은 받으시면 사랑이 기름 부어지는데, 다시 시작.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돼야 돼요. 교회 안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음악들이 세상을 정복해야 돼요. 세상을 다스려야 돼요. 세상의 사람들을 감동시켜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예, 그런 음악이 계속해서 교회 안에서 나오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시작. 내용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돼야 돼요. 예. 자기만 자랑하고 자기 체험한 것만 체험한 것만 자랑하면 이것도 결국은 위험하다라는 거죠. 뭐 위험한 건 아닙니다만은 어찌됐든 찬양이라는 의미를 가질 수는 없다라는 거죠. 예, 반드시 여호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치유해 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고 성령께서 감동해 주시고 성령께서 기름 부어 주시는 반드시 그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선택해서 곡을 찬양해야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찬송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그 대상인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어야 한다. 그것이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과 사역과 목적을 담고 있어야 한다. 아멘. 예. 그것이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뭐라고요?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목적을 담고 있어야 된다. 예. 결국 자기 자랑만 하다가 이게 노래가 끝나버리면 그것은 찬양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예. 자기 고백하는 그런 노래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찬양의 가사의 내용이 전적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성품과 존재와 사역과 목적을 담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계속해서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누구며 어떤 분이며 어떻게 일하시며 어떤 뜻을 가지셨는지 확인하고 높이는 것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 계시록을 보면은 굉장히 찬양에 관련되어 있는 많은 말씀들이 나오는데 특별히 4장과 5장을 보면 천상 예배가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때 네 생물들과 24장로와 천사와 만물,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계시로 나타나고 있어요. 환상으로 요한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천상에서만 찬양하는 것은 이 땅에서 찬양이 훈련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찬송의 옷이 입혀져야 된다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이사야 61장에서는 찬송의 옷을 입으라고 말합니다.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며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기도도 체질이 돼야 되고, 기도도 습관이 돼야 되고, 기도가 능력이 돼야 되고, 기도가 내 입의 말이 돼야 돼요. 그렇듯이 찬송도 마찬가지예요. 찬송이 내 입에서 살아있어야 돼요. 입만 열었다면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하는, 높여드리는 찬송이 막 나와야 돼요. 예, 꼭 좋은 일이 있을 때만 찬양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슬플 때도 찬양하시고, 힘들 때도 찬양하고, 근심될 때도 찬양하고, 괴로울 때도 찬양하고, 힘들 때도 찬양하고, 아플 때도 찬양하고. 할렐루야. 통증 있을 때도 찬양하고. 왜 그럴 때는 아멘을 적게 하고, 가장 더 크게 아멘 해야 돼. 통증 있을 때도 찬양하고, 괴로울 때도 찬양하고, 슬플 때도 찬양하고, 힘들 때도 찬양하고. 할렐루야. 그 찬양이 여러분들을 나중에 제가 다음 주에 이야기하겠지만 그 찬양이 여러분들을 고치십니다. 그 찬양을 통해 여러분들을 치유하시고, 여러분들을 고치시고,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고, 여러분들을 새롭게 하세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보면 영광과 부와 힘과 능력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도다. 여기서 합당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당연히 우리는 찬양해야 되고 당연히 주님은 찬양 받으셔야 된다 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 4장 8절에서 11절에 보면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과 그 사역과 목적을 찬양하고 있고, 또 요한계시록 5장 8절에서 14절에 보면 하나님의 구속계획의 실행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결과에 대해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전 부분에서 뭐라 그랬어요? 오직 찬양이라는 곡조 안에 가사 내용에는 여호와 하나님, 성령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존재와 목적과 사역과 뜻이 담겨있는 글이 돼야 되고 노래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서 그것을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자, 요한계시록 5장 8절 14절에서 시작. 하나님의 구속계획의 실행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결과에 대해 찬양하고 있다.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7장 9절 12절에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온전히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찬양하고 또 네 생물과 24장로와 천사들이 이에 화답하는 찬송을 하는 것을 요한이 환상으로 보게 되고, 우리 보고 또 그 노래를 해야 된다, 그 화답하는 찬양을 해야 된다라고 계시로 남겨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러면 여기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여기 가로 안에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뭐 성경 요한계시록을 보면 24장로, 14만 4천 이런 숫자들이 나오거든요. 자, 그렇다면 문자 그대로 성경에서 기록된 그대로 24장로들과 14만 4천 명만 새 노래를 부를 수가 있다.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다. 그러면 이건 심각한 거예요.
주여.
14만 4천 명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이 제한되어 있다면 이거는 심각한 일입니다. 우리가 과연 14만 4천 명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왜 아멘 안 해요? 이거 아멘 해야 된다니까요. 여기서 아멘이 나와야 돼요. 여러분, 24장로 14만 4천 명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 만약에 대환란이 닥쳐와도 예수님은 구주다. 예수님은 나의 왕이다. 예수님만이 나를 구원하신다. 이렇게 고백하고 말할 수 있어요? 그 믿음을 지킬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정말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물론 14만 4천이라는 숫자를 요한계시록 학자들이 해석할 때 여기서 셀 수 없는 큰 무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해석했기 때문에 14만 4천 명만 구원받은 것은 아니다라고 우리 지금 신약의 개신교 교인들은 그렇게 믿고 있고 목사님들은 그렇게 설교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낙타가 어떻게 해요? 바늘귀를 뚫고 가는 것처럼 천국 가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다라고 말했어요. 저는 그 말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이 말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다 교회 다닌다고 해서 예배 드린다고 해서 봉사하고 충성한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은 천국 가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주여.
거룩한 자, 거룩한 자, 거룩한 자, 열매 맺는 자, 거룩하고 열매 맺는 자가 주를 보리라 하셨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라고 말했어요. 옆에 사람 축복합시다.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아서 주님을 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쫓아서 주님을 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건 정말 심각하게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요. 만약에 정말 성경의 기록된 문자대로 14만 4천 명만 새 노래를 부르게 된다면 오늘 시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14만 4천 명 안에 포함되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법이라든가 찬양하는 조건에 맞는 성도가 돼야 돼요. 신앙생활이 돼야 돼요. 삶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새 노래가 나와요. 여기서 이렇게 요한계시록 5장 9절에 그런 찬양을 새 노래. 누가 어떤 찬양?
구원받은 성도들, 천상에서 천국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찬양하는 것을 새 노래라 라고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럼 새 노래를 부를 사람들이 누구예요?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옆에 사람에게 천국에 꼭 갑시다.
천국에 꼭 갑시다.
어떤 일이 있어도 지옥 가면 안 돼요. 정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천국과 지옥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정말 천국과 지옥을 믿는다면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죄와 싸워야 됩니다.
아멘.
부단히 죄와 싸워서 내 자신을 거룩하게 만들어 가야 돼요.
아멘.
내 자신을 경건하고 깨끗하게 정결하게 만들어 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기도의 옷을 입어야 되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 되고 찬송의 옷을 입어야 되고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요. 하나님이 입혀주시는 전신갑주를 입으셔야 돼요. 그 전신갑주는 여러분을 천국 가지 못하게, 천상에 가서 새 노래를 부르지 못하게 하는 사탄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으리, 전신갑주가 여러분에게 입혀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 불러야 돼요.
아멘.
새 노래, 여기서 지상에서, 지금 지상에서 우리가 찬양하고 있는 거는 새 노래 부르는 것을 훈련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찬양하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기름 부어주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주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런 새 노래의 기름 부으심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많은 찬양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찬양, 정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 그런 찬양 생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4장 3절에는 그 새 노래를 부를 자가 누구예요? 구원받은 성도들밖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죠. 만약에 14만 4천 명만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다면, 만약에 상징적인 숫자가 아니라 진짜 말씀하시는 그대로 14만 4천 명만 천국에 가서 새 노래를 부를 수가 있다라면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충성하고 끝까지 견뎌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럴 자신 있습니까?
아멘.
별로 자신 있는 분들은 천국에서 봅시다. 자신 없는 분들은 미안하지만 자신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신 있어야 돼요. 어떤 대환란이 닥치더라도, 어떤 고난과 재난과 재앙이 닥치더라도 우리는 회개하고 천국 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14만 4천 명 안에 들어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구원받지 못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라고 정의를 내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보면 이 새 노래는 구원받은 성도가, 읽어봅시다. 시작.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깨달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송이다. 새 노래라는 것이 무엇인가? 새 노래는 누가 부르는가? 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드립니다. 출애굽기 15장 지난주에 본문이지만 같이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 홍해를 건너고 나서 하나님을 찬송했는데 그 찬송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고 부른 노래였다. 할렐루야. 예, 미리암과 모세가 노래를 하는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홍해를 가르고 홍해바다를 건너게 하신, 그리고 홍해를 쫓아서 치고 들어왔던 애굽의 군대들을 수장시켜버리고 몰살시켜버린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은혜를 막 찬양하고 막 높여드리잖아요. 예, 우리가 그런 은혜의 체험이, 그런 은혜의 구원이 반드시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세 번째로 보면 읽어봅시다. 시작. 태도에 있어서 하나님만 높여야 된다. 할렐루야. 그래서 찬송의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그리고 그 내용은 하나님을 주제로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찬송을 하는 인간은 자신을 낮춰야 돼. 예, 특별히 찬양을 인도를 한다든가 찬양을 이끌어가는 분들은 항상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고 있어요. 할렐루야. 예. 읽어볼까요? 자기를 높이거나 자랑하거나 나타내려는 태도는 없애야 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찬양을 그냥 세상이 하는 것처럼, 예, 그런 감정대로 이끌어가는 대로 노래하면은, 예, 위험하죠. 하나님께서 과연 영광 받으시는가? 자기가 영광 받으려고 막 찬양하는 거 아니다. 예. 그제 예수님 만난 후에 찬양할 때도 찬양의 가사 하나하나를 통해서 나누어 드리고 결단하게 하고 회개하게 하고 기름 부어주는 게 얼마나 은혜를 받고 있는지. 이게 찬양을 통해서 기름 부으심의 은혜가 충만한 찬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찬양하는 분들이 찬양 한 곡 한 곡을 세팅을 해야 돼요. 예, 가사와 박자와 리듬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음악이 나오면은 안 보고도 성도들하고 눈을 마주쳐가면서 찬양을 하시면 기름 부으심이 더 충만해요.
제가 나가서 광주라든가 순천에서 또 진주에서 찬양 인도를 하면, 또 지난번에 우리 이순옥 권사님 <laughs> 증인 아닙니까? 아침에 찬송 한 곡 했어요. 한 곡 했는데 계단에서 서서 기름 부음 받았다고. 예, 계단에 서서 저에게 기름 부음 받았다고 그렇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찬송 한 곡만 했는데도 그런 은혜가 있잖아요. 그것은 찬송이 제게 기름, 그 찬송의 가사와 곡조와 박자와 음악이 내 안에 기름 부어져 있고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내가 자신 있게 가서 나누어 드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 500명이 넘는 사람이 아침에 앉아있는데 마이크 들고 악보만 보고 하진 않았어요. 예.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그래서 찬양을 인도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찬양을 이 곡을 가지고 함께 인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찬양이 내게 세팅이 먼저 돼야 되고, 그 찬양이 내 것이 돼야 되고, 그 찬양을 통해 내가 기름 부음도 받아야 돼요. 할렐루야. 회개 찬양을 하고 싶다면 그 찬양이 내게 세팅이 돼가지고 내가 그 찬양을 통해서 회개하는 자가 돼야 돼요. 할렐루야. 치유하는 찬양을 하고 싶다면 그 찬양을 선택했다면 이 찬양이 나를 치유하는 세팅이 돼야 돼요. 이 찬양이 내가 세팅하면서 내가 영혼육의 치유를 받아야 돼. 내가 새롭게 나야 돼. 힘을 얻어야 돼. 위로를 받아야 돼. 하나님을 만나야 돼. 그래야 그 찬양을 할 때 그 사람들이 기름 부어지는 거예요. 내가 체험을 했기 때문에, 내가 체험을 한 것을 찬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나누어 드릴 수가 있는 것이고, 증거해 줄 수가 있는 것이고, 증언해 줄 수가 있는 것이고, 보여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그런 찬양의 옷이 기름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리모컨을 들고 있는데 마이크를 들고 한 것처럼 하고 <laughs> 찬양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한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번 9월 달부터 남전도회 여전도회가 이 노후 찬양 예배 때 교대로 이제 격주로 찬양 인도를 하게 됐잖아요. 이제 황진수 사모님이 여전도회는 조금 올해 12월까지는 좀 끌고 가시고, 나중에는 이제 여전도 해도 우리 윤중배 집사님처럼 인도자가 한 명 나와야 돼요.
별로 아멘 안 하시네. <laughs> 여전도에도 인도자가 한 명 나와야 돼. 그래서 찬양 인도자는 평상시 생활 속에서 찬양을 세팅하고 살아야 돼. 할렐루야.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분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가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할렐루야. 찬양 인도자들은 생활 속에서 세팅돼버려야 돼. 생활 속에서 막 체험이 돼버려야 돼. 생활 속에서 우울할 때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을 부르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를 드리세요. 할렐루야. 예, 찬양이 여러분에게 세팅되는 기름 부으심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계속 놔두세요.